고양이 카페 진상손님 썰. 어서오세요. 고양이 카페 고양이 발자국입니다.
여기 입장료가 얼마예요?
네, 저희 일 인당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이요? 할인 같은 거 없나요?
생일에 방문하시면 이천 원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어, 나 저번 주 생일이었는데. 저번 주인데 생일 할인 안 돼요?
어, 죄송하지만 저희 당일날 오시는 분에게만 할인 혜택 드리고 있어서요.
저번 주나 오늘 하나 뭐 어때요? 할인해주세요.
네, 그럼 본인 확인하실 수 있는 신분증이나 학생증 부탁드릴게요.
깜빡하고 안 갖춰왔는데 그냥 할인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럼 제가 이번에만 할인해드릴 테니까 다음에는 꼭 본인 확인하실 수 있는 신분증 지참 부탁드릴게요.
알겠어요. 제가 뭐 거짓말하는 사람인 줄 알아요? 음, 갖고 오면 될 거 아니에요.
딱 봐도 거짓말 같은데 그냥 넘어간다.
아, 여기 청소년 할인도 천 원 되네요? 저도 미성년자예요. 뿌잉뿌잉 할인해주세요.
생일도 청소년인 것도 뻥카 같죠? 고양이 카페 진상썰 두 번째. 어서오세요. 고양이 카페 고양이 발자국입니다.
여기 초등학생도 입장 되나요?
네, 입장 가능하신데 고양이들 괴롭히지 않게 지도 부탁드릴게요.
그럼요. 저희 착해요. 시끄럽지도 않고 아주 조용한 아이랍니다.
입장료 결제 후.
아, 신난다. 아, 고양이들아 놀자.
고객님 죄송한데 아이가 떠들거나 시끄럽지 않게 교육 부탁드릴게요.
아, 우리 애가 떠들면 얼마나 떠들었다고. 알겠어요. 조용히 좀 하래. 나랑 놀자, 나랑 놀자, 고양아. 도망가지 말고 놀자.
어머님 죄송하지만 아이가 고양이 괴롭히지 않게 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우리 애가 괴롭히면 얼마나 괴롭혔다 그래요? 입장료도 냈잖아요. 그럼 고양이 못 만지게 하면 왜 오게 하는 거예요? 입장료 돌려주세요.
돈 돌려줄 테니까 당장 나가.